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일시중지 해결하는 간단한 방법 PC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긴 영상을 시청하다 보면 간혹 동영상이 일시중지되었습니다. 이어서 시청하시겠어요? 와 같은 문구가 나옵니다. 보통 몇 시간 이상의 음악, 영상 등에 나와 번거로운데 안 보이게 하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일시중지 메시지 안 보이게 하는 간단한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제 컴퓨터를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구글 크롬 우측 상단 보시면 점 3개가 있을 텐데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항목들이 쭉 나올 텐데요. 중간쯤 보면 도구 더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누르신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은 확장 프로그램을 뜰 겁니다. 중간 보시면, 자, 이걸 누르시면은 확장 프로그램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내 구글 크롬에 설치된 확장 프로그램들이 보이고요. 왼쪽 상단 보시면은 줄 3개가 있을 겁니다. 요 줄 3개를 누르시면은 요런 메시지가 뜨는데 맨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크롬 웹스토어 열기라는 항목이 있을 테니까요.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크롬 웹스토어로 들어왔고요. 왼쪽 상단 보시면 스토어 검색이라고 있는데요. 이 검색창에다가 입력을 하는데, 자, 유튜브 논스톱을 입력하고 검색하겠습니다. 한글로 입력해도 상관없으니까요. 화면과 같이 이 검색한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자, 가운데 있는 유튜브 논스톱 영어로 되어 있는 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추천이라고도 나와 있고요. 별 표시도 3개 반 정도고, 리뷰도 768건 제일 많죠. 그래서 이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용 간단하게 보시고요. 우측 보시면 크롬에 추가라고 있습니다. 누르시면 별도의 창이 뜨면서 이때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설치가 되게 되면 이렇게 별도의 메시지가 뜨면서 설치 완료된 걸 알려줍니다. 그럼 설치된 유튜브 논스톱 사용 및 삭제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확장 프로그램 아까 설치를 하셨잖아요. 자, 위에 보시면 직소 아이콘 모양, 우리가 알고 있는 퍼즐 모양이 있거든요. 요걸 누르시면은 확장 프로그램에 뭐가 쓸 수 있는지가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유튜브 논스톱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볼 수 있죠? 근데 일반 사이트에서는 이게 회색으로 보입니다. 비활성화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유튜브 창에서 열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활성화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유튜브를 시청하게 되면은 긴 영상을 보더라도 일시중지 메시지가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 자, 삭제하는 것도 간단합니다. 이게 사용하시다가 이 확장 프로그램 옆에 보시면 점색이 있죠. 누르신 다음에 크롬에서 삭제 선택하시면 깔끔하게 지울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글 크롬 확장 프로그램 설치 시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유튜브 논스톱 설치했는데요. 이 기준이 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추천 있죠. 추천 있으면 좋은 겁니다. 그리고 보면 아까 별표 말씀드렸죠. 지금 한 3개 반? 4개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정도 수준 나왔고요. 옆에 768라고 써있는 거는 리뷰 수 얼마나 달렸는지 보는 겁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70만 명 이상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정도면 그 중에선 가장 좋은 거다. 그러니까 비슷한 프로그램이 있을 경우에는 이런 걸 기준으로 선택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개요라고 나와 있는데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이 영문으로 된 게 많습니다. 우측 버튼 누르신 다음에 한국어로 번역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한국어로 볼 수 있고, 이제 영어로도 이해가 가능하겠지만은 한국어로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요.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로 되어 있거나 상자가 나타나지 않는다, 이런 메시지가 나와 있죠. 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리뷰 항목으로 들어가시더라도 기본은 한국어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된 리뷰만 달려있다 보니까 좀 적습니다. 자, 이거 누르셔서 자, 모든 언어 선택하시면은 자, 전 세계 리뷰가 쭉 나와 있고, 마찬가지로 우측 버튼 한국어로 번역 누르시게 되면은 한국어로 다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이 사람들이 불만이 뭔지, 아니 어느 점이 장점인지 자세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확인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일시정지 해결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논스톱 설치 후에도 일시중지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오토튜브도 추가로 설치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방식은 간단한데 똑같이 들어가신 다음에 크롬에 추가 누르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됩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시죠? 자, 영문으로 된 메시지입니다. 똑같이 이제 시청하겠습니까? 이런 내용 나오는데 여기 안 나오게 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사용 후 둘 중 더 좋은 프로그램을 설치하거나 둘 다 설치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사용하시다가 내 PC에는 어느 게 더 맞는다 확정되면 그걸로 쓰시고요. 아니면 둘 다 써도 제가 써보기에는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유튜브 오류가 아니라 영상이 멈추며 일시중지 메시지가 나오는 문제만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자체에 오류가 생겨서 멈춘다든지 뭐 화면이 끊긴다든지 이런 것들은 별도의 해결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